롱헤어 매직앤 웨이브 펌입니다. 긴 머리를 좋아하는 고객님입니다. 손상이 심하게 진행되었는데도 기장을 최대로 살려서 시술을 하였습니다. 곱슬이 심하고 염색으로 인한 말컬성 모발이기에 모발의 밸런스를 맞추어야 하고 굵은 웨이브를 원하십니다. 알카리성 모는 마를수록 푸석거리기에 보습을 주며 시술하였습니다. 곱슬 교정을 위해 습식 매직 시술 후 디지털 24호 시술하였습니다. 숱도 많고 손상모여서 오래 걸렸는데 잘 견뎌 주시는 고객님입니다. 찬바람 건조 후 웨이브 컬 보시고 좋아하시네요. 기장이 너무 길어 컬이 늘어질 수 있지만 탄력있게 잘 나왔네요. 모든 과정이 모발에 맞게 시술하면 원하는 컬이 나와요. 열펌은 하면 할수록 매력적인 펌입니다. 100% 팩트만을 보여드리는 머리꾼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